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5월 3일 오후 2시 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한창 중요한 반감기가 진행 중인데요. 자 일단 오랜만에 한번 같이 시빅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지금 시빅 같은 경우에는 약 3년 전에 찍었던 초점 약 1200원 부분을 찍고 그이후로도한 번도 이 고점을 깨지 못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지난 3년간 조정만을 받아온 셈입니다. 자 그럼에도 보시는 대로 최근 저점 부근에서 이전 최고점을 찍었을 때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터져줬고요 지금 반감기에 접어들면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듯이 이제는 앞으로 더큰 상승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늘그랬듯이 지금 반감기에 본격적인 상승을 위해 앞으로 최소한 단기간 이런 모양의 ABC 상승 파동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조만간 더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미리 저희 소통방에 계실 구독자분들과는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세부 타점 나오는 대로 매수 신호 드리고 다 같이 진입해 볼 예정인데요. 자 우선 본격적인 내용을 전달드리기 전에 최근 저희 토폰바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전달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월 2일 화요일 아침 8시 33분에 제 번호로 숫자 3번을 남겨주셔서 제가 그날 오후에 바로 매수신호 답장을 바로 드렸고요. 코인은 파워에저 추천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매수가 460원 이하에 걸어놓고 매도가는 1800원 비중 50% 들어가라고 신호드렸습니다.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10월 거래량이 터지고 그 저점부터 이어져온 추세 하단 부분에서 매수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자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10월 거래량이 터지고 그 저점 부근부터 이렇게 추세선을 그었을 때그 추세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으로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해서 해당 가격대인 460원 매수가로 드렸고요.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대로 주공 기준 이전 최고점과 최저점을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봤을 때 공교롭게도 0.618 부근까지 정확하게 반등이 왔었고 여러 매물대를 생각해서 저희는 그것보다 살짝 아래인 1,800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0% 단타로 수익 보셨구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시점에서 비슷한 수익으로 나와줄 만한 코인들 현재 정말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아래 나오는 번호로 문자 숫자 3번 한번 남겨주시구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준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말고 저희가 뭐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차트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최소한 이런 식의 단계 a b c 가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추후에는 결국 이렇게 큰낮즈 a b c 가 만들어지면서 이전 최고점은 충분히 뚫어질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기존에 시빅에 크게 물려계신 분들이나 이제 나와주게 될 이런 반등을 한번 먹어보려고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여유있게 아래에 저희 소통만유지하셔서 앞으로 세부다점 대응까지 받으시면서 오히려 물리신 분들은 수익까지 가져가 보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더 중요한 부분은 지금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 볼수 있는 먹거리 있는 코인들이 지금 현재 시점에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고요. 저희는 이렇게 매일 수수깨 코인 차트를 하나하나씩 다 비교구석에서 수익 볼수 있는 콘들만 지속적으로 뽑아내서 아래 소통방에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앞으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진입할 수 있는 정말 좋은 타이밍이니까 웬만하면 꼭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 다른 콘들도 세분 몇차점 대응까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튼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시점은 지금 반감기가 진행 중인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장이 나와 줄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지금 딱 매수하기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놓치면 두번 다시 오지 않을 가능성이 제일 높습니다. 그리고 이런 타점은 잠시 머물다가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잠시 머물는 게그 찰나. 바로 지금 이 순간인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아래 소통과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라고 제가 계속해서 아래 강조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알트콘들도 또한 이전 고점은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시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지금 꾸준히 이렇게 거량이 래 터져주면서 언제 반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자, 단감기의 이전 저점 약 1200원 뿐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입 기준으로 대략 5배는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내 계좌 대비해서 약 400% 정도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이즘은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더올랐을때수익률 놓친 거 후회하지 마시고 꼭 지금 이런 게 있을 때 후회하지 않도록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과연 여기까지 가격이 다시 올라갈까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뭐 없었던 가격대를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심지어 겹쳐지는 다음 상승장에서 적어도 이정도쯤만 다시 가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5배 정도 수익은 그냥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상승장에서 모을수 있는 최소한의 기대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뿐만 아니라, 저희 단체방에서 계속해서 수익이 꾸준히 나고 있고, 기존 다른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대응도 날리고 있으니까, 제발 혼자서 이것저것 하시면서 계좌 상태도 악화시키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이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바로 이런 시장에서부터 대응을 받으셔야지, 추후 올라가는 다음 상승장에서 내 계좌 받고도 더 빨리빨리 할수 있다는 점, 이런 타이밍이 주는 효과도꼭잘 이용해 보시고요. 진짜 마지막으로 강조 드리는데, 여러분, 그냥 막 투자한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 보는 거 절대 아닙니다. 코인은 세상한 구석과 세상한 정보가 있어야지, 이런 수익을 볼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그런 식으로 돈 잃으시지 마시고, 편하게, 여기는 뭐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 여기 아래 무료서돈만 한번 입장하셔서, 여러분들이 하는 투자. 조금이라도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잠깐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비트코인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고요. 거시적으로 봤을 때 지금 잠깐 물리더라도 결국 다음 상승장에서는 비트코인 또한 이런 고점을 뚫어줄 거고 그 상승장까지 올라가는 동안 알트코인 먹을 거리가 정말 많이 남아있는 지금 지금 이 시점은 좋은 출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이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 분들이고 그런 사람들이 대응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간혹 문자를 남겼는데 왜 연락이 없냐 라고 재촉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10명씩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은 다음 날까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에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영상이란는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 셈인데다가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쉽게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봐도 대부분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인데 며칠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는 혼자하다가 손실 봤는데 진짜 볼걸 그랬네요 라고 하신데 그건 당연한 겁니다. 병에 걸려서 아프면 혼자 스스로 수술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 병원에 가서 의사라도 찾아가는 게 당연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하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 분들만이라도 우리 구독자 분들만이라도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을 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다 도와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 진행이 되고 있고 굳이 내돈 드는 거? 지금 보낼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 됐다 그러면 그때 가서 그냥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래 번호에 문자로 숫자 3번 남겨 주셔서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셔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